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좋으신 하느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희망과 기쁨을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는 날마다 새로워져요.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과 함께하고 싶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하나님이 주신 새 약속.
하나님은 노아에게 커다란 방주를 만들게 명령하시고 노아의 가족과 모든 동물을 한 쌍씩 방주에 타게 하셨어요.
사람들의 욕심은 하나님을 점점 화나게 했어요. 사람들은 자신만 생각하는 이기심, 서로를 미워하고 악한 마음만 가지고 있었어요. 죄를 뉘우치지 않는 사람들을 본 하나님은 사십 일이나 밤, 낮으로 비를 내리셨어요. 온 세상은 물로 잠겼어요. 그 이후에도 백오십 일 동안이나 세상은 물로 가득했어요. 노아는 세상의 모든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많은 날이 지나고 그치지 않을 것 같던 비가 그치고 해가 비췄어요. 그리고 물로 가득했던 땅이 마르기 시작했어요. 비가 그치고 물이 말라가는 것을 본 노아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족들을 데리고 방주에서 나오거라. 방주에 있는 모든 생물들도 나오게 하여라. 이제 이 땅에서 생물들이 자라나고 풍성하게 될 것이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어요. 그리고 가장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단을 쌓고 제물을 준비해 하나님께 드렸어요. 노아의 이런 모습을 보고 말씀하셨어요.
다시는 사람 때문에 땅을 저주하지 않을 것이다. 다시는 전처럼 모든 짐승을 없애버리지 않을 것이다. 땅이 있는 한 뿌리는 때와 거두는 때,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밤과 낮이 쉬지 않고 올 것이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새 땅에서 살아갈 모든 생명에게 하나님은 생명의 약속, 새로운 약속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왜 하나님께서 지으신 이 세상에 무서운 홍수를 주셨을까요? 사람들은 자신만 생각하는 이기심, 점점 강해지는 욕심이 가득했어요. 하나님에게 이기려는 사람들이 생겼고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사람들의 마음속에 폭력이 가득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지으신 걸 후회하실 정도로 화가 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자신이 지으신 이 세상에 엄청나게 많은 비를 내립니다. 며칠 동안 비를 내렸나요? 자그마치 사십 일 동안 비를 내렸다고 해요. 비가 그치고도 백오십 일 동안이나 이 세상에는 물만 가득 차 있었어요. 하지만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았던 노아, 그리고 노아의 가족에게 기회를 주셨어요. 노아의 가족을 포함해서 생명을 가진 모든 동식물 한 쌍이 노아의 방주에서 살아남았어요. 비가 내린 후에 오랜 시간이 지나고 땅이 마르자 하나님은 노아에게 드디어 땅에 나오라고 하시면서 다시 이 땅에서 생명이 번성하게 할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세상을 삼킨 홍수 속에서도 생명을 살리신, 자신과 자신의 가족들을 살려주신 그 하나님을 믿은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행했습니다. 그리고 땅에 나오자마자 노아가 가장 먼저 한 행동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일이었어요. 무서운 홍수에서 자신의 가족들과 여러 생명들을 구해주시고 또 새로운 생명의 약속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였어요. 감사하는 노아의 모습을 본 하나님은 노아에게 또다시 진정한 생명의 약속을, 새로운 약속을 해주셨어요. 하나님은 자신이 지은 이 세상을 사랑하시고 특히 사람과 모든 생명을 사랑하셨어요. 내가 사랑하고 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내 손으로 부수는 것은 정말 슬픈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다시는 사람의 악함에 대해서 홍수로 벌하지 않으시겠다고, 또 저주하고 생명을 없애는 벌을 주지 않겠다고 노아에게 약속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향한 노아의 믿음과 하나님이 하신 생명의 약속이에요. 오늘날 사람들은 홍수 이전의 사람들처럼 마음속에 이기심과 욕심이 가득해지고 있습니다. 이 마음은 결국 폭력으로 나타나요. 뉴스를 보면 많은 무서운 사건들, 사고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또 멀지 않은 곳에서 아직도 서로를 향해 총을 쏘고 폭탄을 던지며 땅에 피를 흘리고 있어요. 서로의 생명을 죽이고 있는 것이죠. 이 모든 시작은 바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작은 욕심과 우리의 이기심이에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작은 욕심은 친구들 혹은 소중한 가족들끼리 다툼을 일으키게 하기도 하고 누군가에게 큰 상처를 남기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자라나고 있는 욕심과 나만 생각하는 마음을 이겨내려고 노력해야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의 욕심, 나의 잘못된 모습들을 반성하고 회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의 약속을 하시고 지금도 우리 곁에서, 여러분의 곁에서 우리를 지켜주고 계세요. 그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영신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의 약속을 하신 하나님, 우리에겐 아직도 많은 죄가 있지만 이 악함과 죄들을 다시는 생명으로 바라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 마음속의 작은 죄들 또 작은 욕심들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 영신교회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또 우리 마음속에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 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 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